야심한 밤 자신의 차량을 타고 거리를 돌아다니던 데이비드는 친구가 알려줬던 미스테리한 whorehouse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곳을 끝까지 통과하는 사람에겐 오백 달러를 준다는 얘기가 있었고 그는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 돌아다니다 이 집을 발견하게 됐죠.
Hey, David, what's up?
Hey, Pete. I think I found the place.
The No One House?
Yeah, yeah, you said it's, um, it's ten eight one nine Russell Street, yeah?
Yeah, that's the one. Just remember why it's called the No One House. They say as you go on, it just gets more unnatural.
Well, <laughs> yeah, well, I mean, I don't know about that, but uh, five hundred bucks sounds about worth the trip.
Well, just try and get out in one piece.
평소 겁이 없고 애들 장난 같은 공포에는 질려있던 터라 자신의 담력을 시험하고 소소한 용돈벌이도 할 겸 그는 뜬금없이 설치되어 있는 whorehouse에 입장합니다.
Okay. See you later, Pete.
이곳은 총 아홉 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단계별로 강해지는 공포를 이겨 끝에 위치한 구 번 방을 통과하면 끝나는 구조였고 그는 자신감 넘치게 일 번 방을 둘러봅니다. 저렴한 동네 마트에서나 볼 법한 할로윈 용품들이 걸려있는 일 번 방은 헛웃음만 나올 뿐이었고 데이비드는 이 번 방도 유치해하며 빠르게 삼 번 방을 향해 나아갔죠. 삼 번 방에 도착하니 뭔가 공기가 달랐습니다. 그냥 평범한 작은 방처럼 보였지만 중앙에 의자가 하나 놓여져 있었고 어디서 쌌는지 모를 그림자들이 보이기 시작했죠. 그림자들은 매우 생생하게 움직이며 데이비드의 마음에 불안함을 심어주기 시작합니다. 어딘가 익숙한 듯 낯설고 이상한 기분에 그는 빠르게 앞에 놓여져 있는 사 번 방으로 넘어갔죠. 네 번째 방으로 넘어가자 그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모든 빛이 완벽하게 차단되어 한 치 앞도 볼 수 없었죠. 그는 평소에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그런 자신의 생각과는 반대로 미친 듯이 빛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불러보고 휴대폰을 켜서 얇은 빗줄기에 몸을 의지하며 방음까지 완벽하게 되어 온몸의 신경들이 곤두서는 느낌을 받으며 처음으로 극도의 공포감을 느끼기 시작하죠.
Hello?
그때 빛이 빠르게 한번 깜빡이며 공간감을 인지시켜 주었고 그는 빠르게 구석으로 달려가 문을 찾기 시작하죠. 그러자 불이 켜지며 그의 머리 위에는 오 번 방으로 향하는 팻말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긴장되는 마음으로 다음 방으로 향했죠. 다음에 마주한 방은 그에게 스스로 환각을 보고 있는 건지 되물어보게 만들었습니다. 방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정교하고 넓은 숲이 나왔기 때문이죠. 공기마저 달라진 이 산길에서 크게 당황한 그가 주변을 둘러보고 있던 그때 뒤에서 소름끼치는 시선이 느껴지기 시작하죠. 데이비드는 그를 쳐다본 순간 본능적으로 달아나기 시작하고 남자는 흉기를 들고 미친듯이 그를 쫓아오기 시작하는데 미친듯이 달리던 데이비드는 눈앞에 기묘하게 놓여져 있는 육 번 방 문을 발견하고 그곳으로 달려 들어갑니다. 그러자 그가 들어왔던 문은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사라지고 말죠. 이 방은 아까 전에 삼 번 방과 구조가 동일했습니다. 게다가 들어올 때 분명히 아무도 없었던 이 방에서 갑자기 소녀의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죠. 데이비드는 소녀의 뒤에 비춰진 악마 형상을 한 그림자를 보고 그대로 굳어버리고 맙니다.
You should have listened, David.
소녀는 신난 듯 계속해서 데이비드에게 알 수 없는 말들을 꺼내기 시작하다
You're never leaving, David. You're staying here forever.
그의 내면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트라우마를 건드리며 그를 붕괴 직전까지 몰고 가기 시작하죠.
David! David!
그러자 그의 눈앞에 칠 번 방의 문이 나타나고 그는 반사적으로 문을 열고 칠 번 방으로 들어가 버리죠. 이곳은 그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장소였습니다. 칠 번 방의 정체는 그가 어릴 적 살았던 자신의 집을 그대로 가져온 듯 보였죠. 기괴하게 변해있는 가족 사진을 지나 그는 거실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끔찍하게 훼손되어 있는 가족들의 형체와 마주하죠. 너무나 참혹하고 기억하고 싶지 않은 트라우마들이 떠오르며 그를 괴롭히고 있던 그때 마치 유혹이라도 하듯 옆에 보란듯이 팔 번 방 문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는 주저앉아 버렸죠.
I'm still in the house.
사실 데이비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탈출구 따위는 존재하지 않다는 사실을 말이죠. 팔 번 방에 들어온 그가 마주한 건 앞에 앉아 겁에 질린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그는 데이비드를 향해 자신을 해치지 말라며 떨기 시작했고
Please. Please don't hurt me. I'm not gonna hurt you. Okay?
구 번 방의 입구는 바로 자기 자신을 죽여야만 열리는 것이었습니다.
And I don't want you to. If you want to get out, you're gonna hurt me. I don't want to hurt you. Then what are you gonna do? I'm... I'm... I'm getting out of here.
데이비드는 자기 자신을 죽이고 이곳을 나가겠다 말합니다. 그러자 그를 쳐다보던 자신은 소름 끼치게 웃기 시작하며
No, you're not. Because I'm going to hurt you. And I'm going to keep you here. And you are never, ever going to <laughs> leave.
결국 자기 자신을 찔러 구 번 방에 도달하는 데 성공한 데이비드. 잠시 정신이 먹먹해지더니 방에 홀로 앉아있던 모습 그대로 그의 품에는 정말로 오백 달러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기나긴 한편의 악몽을 꾼 것 같은 기묘한 밤이었죠. 데이비드는 계속해서 허탈한 웃음을 지으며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는 눈치채지 못한 상태로 십 번이라고 적힌 자신의 집이자 다음 방으로 들어가며 이 단편 영화는 끝이 나죠. 이 작품은 크리피파스타라는 호러 사이트에 올라온 유명한 단편작을 바탕으로 제작된 단편 영화인 노엔드 하우스입니다. 이 작품에서 공포의 집은 단순히 무서움만을 나타내는 장소가 아니라 공포의 여러 단계를 통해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는 장치로 쓰였는데요. 각 방은 주인공이 마주하는 공포의 강도가 점차 증가하는 걸 보여주며 그의 정신적, 감정적 한계를 시험했고, 이 과정에서 주인공은 자신의 깊은 내면의 두려움과 맞서 싸우게 되며 깊숙이 잠들어 있던 트라우마와 진정한 공포를 느끼게 되죠. 결국 이 집 자체는 끝없이 이어지는 인간의 두려움과 후회를 상징하며 인간의 내면적 갈등과 트라우마를 강렬하게 드러내면서 공포라는 요소를 단순한 무서움의 경험에서 철학적인 탐구로 확장시켜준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단편영화 링크와 원본 단편 소설을 볼 수 있는 주소를 남겨뒀으니까요. 관심 있으시면 꼭 시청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모기 때문에 잠을 많이 못 자서 빡친 홍시네마였습니다.